새로 나온 이거는 인절미 블라스트 할매입맛.
찰떡콩떡. 그 흑임자와 흑임자 볼과 인절미가 여기 인절미 떡도 이렇게 가득 들어가 있거든요. 무슨 맛이야? 미숫가루 맛?
진짜 인절미 떡을 마시는 느낌.
어. 간 맛이야? <laughs> 진짜 나 이거 들어봐. 이거 궁금해.
인절미, 진짜 인절미 떡 마시는 느낌? 근데 미숫가루보다 맛있어. 어때?
아니 이번 추석 때 인절미 할머니 댁에서 인절미를 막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옛날에 인절미 쳐다도 안 봤거든.
흑임자 볼 있거든요. 여기에 같이
아, 녹았죠.
흑임자 볼이랑.
수저 2개 챙겨오시지. <laughs> 이렇게 퍽퍽 퍼먹어야지. 그 쬐끔 먹고. 어? 너무 맛있어.
맛있는데? 나 인절미 떡 먹어야겠다. 먹기 쉽지 않네.
잠깐만, 내가 줄게.
인절미 떡 먹방.
<laughs> 어때?
쫄깃해.
난 이걸로 먹어볼게. 아이스크림을 살짝 섞어서 꿀조합 탄생.
가능? 응.
이렇게 여기다 아이스크림 한번 푸는 거야.
<laughs>
과연 할머니 댁에서 먹었던 인절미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.
근데 그 떡보다 달어. 어우, 넌 많이, 많이 퍼먹는다, 야.
당연하지.
<laughs> 나 그거에 한 3분의 1 정도?
<laughs> 이렇게 안 먹으면 맛이 안 나.
맛있다.
애플워치 어떡해?
야, 잠깐만.
무슨 짓이야?
<laughs> 너 뭐 없어, 가방에?
응. 아, 묻을 수는 없어. 오늘 안 챙겼어.
휴지 없어, 휴지?
응.
휴지도 없어? <laughs> 가방에? <laughs> 가방에 휴지 없어?
아, 개웃기네.
아, 씨.